성령님은 나라고 만들어 놓은 사탄의 조종과 통제에서 우리가 완전히 벗어나서 주님이 통치하시는 삶으로 우리들을 초대하기를 원하죠. 우리의 영역이 있는데 시간은 하나님께 드릴 수 있어. 근데 물질은 안 돼. 나는 물질은 하나님께 드릴 수 있어. 그러나 내가 좋아하는 이것만은 버릴 수 없어 라고 우리는 제한합니다. 그런데 성령님을 온전히 체험하고 싶고 성령의 은사를 받기를 원하고 내가 충성된 하나님의 종으로 그 은사를 이 땅에서 활용하기 원한다면, 그 은사가 내 안에서 나타나기를 원한다면 나의 제한된 어떤 영역은 하나도 없어야 되는 거죠. 그래서 우리가 불의한 종이 될 수 있는 겁니다. 은사가 임했습니다. 은사가 나를 통해서 풀어집니다. 그런데 나의 영역이 다 주님의 것이 아니라면 그 은사는 풀어져서 많은 사람들을 하나님 앞으로 데려올 수는 있지만 하나님 앞에 갔을 때 나는 너를 모른다 할 수 있다는 겁니다. 그래서 은사를 구하기를 우리는 그냥 무조건 구할 수는 없는 겁니다. 나의 모든 영역을 주님께 내어드렸을 때 그런 충성된 종으로 내가 바뀌는 것을 원할 때에 그 은사를 구해야 하는 거죠. 아멘.